못하겠더라고요. 아, 또 저그니? 저그로 신나게 한번 달려보죠. 투테란이네요. 어이, 뭘 해야 이길 수 있을까? 아니 근데 이제 캔나빵은 막 나중에 건물도 안 지어지고 막 larva 안 나오지, 발키리 안 쏘지, 핫템 안 쏘지, defiler도 swarm 안 뿌리지, 막 짜증나서 이제 캔나빵은 못하겠어요. 야야야야, 구독과 따봉 안 하신 분 계시면 구독과 따봉 좀 부탁드립니다. 오, 정찰이 왜 이렇게 빨라? 정찰 완전 빠른데요? 야, probe 한 마리에 뭐 일꾼 두 마리나 붙어있냐? 일꾼 하나는 일하세요. 뭐하냐? 이게 뭐야? 야. 어? 아, 이 판도 불안한데. 투토스 원저그네요. 어, 얘 hatchery 어디 갔니? 아, 여기 위에 있네. 놀래라. 막 센터 hatchery 이런 건 줄 알았다, 야. 아, 아까 저그판도 이겼어야 했는데. 아, 우리 팀 한시 그 토스만 좀 잘해줬어도. 벙커를 그냥 박아버린다고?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은데. 저희 크거든요. 초반 저, 어? 서플? 히드라 땡기자. 이거 히드라 땡기고 타이밍 한번 잡아야 되겠다. 팀 하는 거 보니까 먼저 박으면 안 좋아. 상대편이 투토스이기 때문에 힘으로 밀어버린다고.
아이, 이 보라색 자네. 아, 제가 볼 때 이거 히드라 타이밍 때 못 밀면 노답이겠는데. 상대편 3시가 그냥 말도 안 되게 쬐으면 좋겠다. 그거 빼곤 답이 안 보이네요. 후회가 아닌 희망님 안녕하세요. 한시 죽겠는데? 어? 빠베 빠베. 9시 되면 1시 죽어요. 빠베 벙커 빠베. 3시는 아직 안 나왔다. <laughs> 3시는 아직 안 나왔어. 빠베 뽑으라니까 자꾸 마린을 뽑냐. 질러 잡는데 친구야. 고집 있네, 고집 있어. 빠베 3마리 딱 들어가면 끝인데 그냥. 그죠? 3빠베 나오면 저 그냥 벙커 안에 들어가면 그냥 막히는데. 3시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. 5시 입구 딱 막기 바로 직전에 한번 쳐들어가야 되는데. 11시는 안 돼. 가려면 5를 가야지. 얘들아, 오! 병력이 없니? 히드라 나오면 못 뚫는다 이거. 아니 그래, 나오는 거 아니까 빨리 오라고 얘들아.
하나라도 죽여놔야 비슷하게 할 거 아니야. 코 완성됐나? 코 없네. 아, 끝났다, 씨. 니 알아서 마무리 지어라. 셋이 이드라 많을 텐데. 오, 탈인데? 셋이 밀어야 된다, 빨리. 와, 제가 탈 가져갖고 이기겠는데? 3고! 아, 이겼다, 씨. 암 걸리겠다, 와. 얘들아, 정신 좀 차려라, 정신 좀. 아.